I'll be fucked up if you can't be right here. I do the same thing I told you that I never.
간밤에 눈이 와가지고요. 아침에 영하 육 도인데 어, 길이 살짝 얼었었어요. 지금은 큰 도로는 괜찮고요. 그래서 오늘 배달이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요. 전 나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일팔팔 번이에요. 지금 눈이 안 녹은 데도 있어요. 밖에 보시면 공달진 데 같은 데 눈이 안 녹았어요. 네. 유 조심해야 돼요. 안녕하세요. 육백 번이에요. 육백 번.
쿠팡이죠?
네. 어, 예. 콜라 받으시고 맛있게 드세요. 오늘도 아침에 눈이 좀 온 것 같아요. 어제는 눈이 많이 와서 간밤에 제설 작업을 하면 염화칼슘 진짜 많이 뿌리는데 염화칼슘이 이제 다 날려요. 그래서 어제 오전에는 그 별로 건강에 좋지 않은 칼슘, 염화칼슘이 많이 날려서 어, 도로 배달하기 좀 좋진 않았어요. 네, 오늘 네, 여기입니다. 오늘 저녁에는 차 인도가 있는데 인도 모습, 인도하는 거를 어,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두 번째는 지금 햄버거인데요. 어, 오늘 손이 시렵긴 합니다. 영하 육 도고요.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떡볶이입니다. 네, 점심 간식인가봐요. 떡볶이고요.
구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지금 픽업을 하려고 중국집에 왔는데, 어, 저도 이따가 점심을 먹겠지만 여기 사람들 식사하고 있어요. 근데 먹는 모습이 네, 뭐 맛있게 먹는데요. 먹고 싸고 자고 일어나고 먹고 싸고 죽잖아요. 왜 죽는다는 생각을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다가 죽, 죽는 건데 먹고, 예, 먹는 순간, 예, 먹는 즐거움도 있고요. 사람은 다 죽죠. 예, 물론 저도 죽고요. 죽는데 얼마나 허무한가라는 생각도 들고, 지금 이 순간에 먹는 즐거움, 뭐 살기 위해서 먹는 것, 뭐 이러한 만감이 지금 사실 잠깐 교차했어요. 왜 이런 모습을 보면서 다 죽는다, 나도 죽는다라는 생각을 했는지는 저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어, 그런, 예, 지금 짜장면 여섯 개 기다리면서, 예, 갑자기 든 썰을 한번 했습니다. 점심시간이라 중국 당연히 식당 바쁘고요. 저렇게 앞에 지켜보고 서 있는다고 해서 빨리 주는 거 아닌데. 짜장면 여섯 개. 오, 스크린 나는데. 어, 예, 마, 무거워요. 맛있게 드세요. 커피였습니다. 예, 좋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점심 첫 번째 배달 스시입니다. 영하 오 도고요. 괜찮습니다. 염화칼슘이 이제 많이 안 날려요. 목요일이고요. 어, 많이 일정 있는 하루입니다. 파스타, 파스타입니다. 어, 네. 맛있게 드세요. 네.
맥치킨 추가하신 분이요. 슈시 세트에 맥치킨이요. 네, 안녕하세요.
햄버거입니다.
뼈 감자탕입니다. 케이크인 것 같습니다. 위치입니다. 네, 맛있게 드세요. 네. 과일하고요. 군밤 뻥튀기입니다. 음, 처음입니다. 군밤 뻥튀기 과일. 어이. 배달알바 마치고요. 오늘은 집에 들어 어, 카스테라 빵 하나 사서 왔습니다. 같이 가족들하고 먹으려고요. 주말 토요일 날 오늘 십만 원 갑니다. 날씨 괜찮고요. 영하 삼 도밖에 안 되고요. 오, 오토바이가 안 보이네. 어딨지? 토요일 아침 아홉 시 반에 콜을 받았고요. 조금 이른 감이 있는데 아니 이 콜이 맞는 것 같아요. 기본 단가 사천 원보다 더 높게 줬어요. 그리고 주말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이렇게 아침에는 차도 없고 뭐 경찰도 없고 뭐 하여튼 다 없어요. 주문만 많아요. 딱 좋죠 뭐. 아, 지금 두 번째고요. 어, 토요일 오전에는 참 좋습니다. 한가하고 차도 없고 사람도 없고 또 주방에도 이제 막 일을 시작해서 어, 아직은 여유가 있습니다. 어, 오늘 목표는 십만 원이고요. 제가 보기엔 세 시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허, 잘못 왔어. 이렇게. 와, 저기 오면서 신기한 거 봤어요. 이거 배달한 지 꽤 된 것 같은데 구천 원 냉면인데 안 열은 것 같거든요. 이런 일이 다 있네요. 일월 사일 날. 대박. 썩었을까? 빈 그릇일까? 모르겠네.
제가 빵돌이에요. 주문이 지금 팍 적어져 가지고요. 저기 보이세요? 산토리니 아침? 네. 배달하고 난 그 저기 집 앞에 빵집 있는데 빵이 막 나와서 나왔습니다. 하나 먹으려고요. 밥도 안 먹는데 닥터 로빈에 앉아 있습니다. 그 주문 기다리는 겁니다. 음악 좋고 분위기 좋네요. 가끔 이럴 때도 있어요. 차가 많고 것.
I'll be fucked up if you can't be right here. I do the same thing I told you that I never.